여러분 안녕하세요. 꿀진입니다. 제가 그동안 어떤 디자이너로 살아왔고 지금 현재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에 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고고싱! 뿅뿅뿅! 어, 여러분, 저는 이제 이천십오 년쯤에 취업을 이제 했어요. 이제 문구 회사에 취업을 했는데 이 문구 회사가 약간 성인 문구가 아니라 조금 유아 쪽의 회사였어요. 제가, 음, 처음, 처음 디자인을 시작한 직무가 바로 패키지 디자인이었어요. 이 패키지 디자인에서 저는 유아 문구 쪽을 시작을 했었습니다. 유아 문구도 되게 다양한 많은 회사들이 있었는데 제가 처음 선택한 회사가 약간 만들기 쪽으로 되게 특화된 회사였어요. 그래서 이 회사에서 첫 스타트를 해서 이 년에서 삼 년 정도 근무를 했어요. 음, 이렇게 근무를 하고 경력 한 일 년이 넘어갈 즈음 이제 영업부에서, 영업부, 영업부에서 이제 이마트, 저희가, 제가 있었던 곳이 거의 주 거래처가 이마트였거든요. 이제 이마트 바이어랑 이제 막 이야기를 하고 온 거예요. 그래서 그때 그 슬라임이라는 주제가 있었어요. 슬라임이라는 주제가 있었는데 이 슬라임을 가지고 삼, 삼 사인가 사 사 한 네 군데 되는 회사에 이제 각각 디자이너들에게 디자인을 시켜본 거예요. 그래서 이 네 가지 중 회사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디자인을 골라 제품을 출시를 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저는 좀 그때 당시에는 좀 욕심이 진짜 많았어요. 욕심이 엄청 많아서 그 슬라임 컨텐츠를 좀, 좀 제가 하고 싶더라고요. 좀 제가, 제가 하고 싶어서 제가 이제 하고 싶다고 좀 이제 자발적으로 이제 손을 들어서 이야기를 했죠. 이제 네이밍이 몬스터 액괴라는 것이 제가 기획을 하게 됩니다. 기획을 하게 되는데 당시에도 그 몬스터 뭐 슬라임 이러는 패키지를 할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슬라임이라는 자체가 이미 상호가 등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용을 하지 못하고 몬스터 액괴를 디자인을 했는데, 이제 전 패키지 디자인을 할 때 대략 이렇게 시안을 하기 전에 이렇게 상자가 있으면은 상, 상상을 하거든요. 어떻게 이게 디자인이 나오겠다. 먼저 시안을 잡는데, 당시에 제가 생각한 거는 이렇게 몬, 이렇게 슬라임, 이렇게 액체 괴물이 흘러내리고 흘러내리고 이제 이렇게 캐릭터가 캐릭터가 있고 이게 막 입이 이렇게 막 되게 기이하게 있으면서 이제 여기서 손이 나오는 거예요. 손이 나오고 요, 여기서 이제 로고가 이렇게 딱 등장을 하고 이제 여기다가 설명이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저는 색상을 그때 당시에 그 두 가지로 생각을 했어요. 여기는 보라색, 여기는 찐보라, 그리고 이쪽은 그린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대략적으로 이렇게 귀엽게 패키지 시안을 잡고 이제 제가 디자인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당시에는 시안 디자인이어서 그렇게 디테일하게 하진 않았고 약간 조금 러프하게 했던 것 같아요. 저의 It's me, 저의 디자인이 이제 바이어 쪽에서 확정이 나게 되죠. 통과가 되고 이것이 발빠르게 출시가 되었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대박이 난 거예요. 제가 한 디자인이 진짜 대박이 나서 이게 마트에 막 이렇게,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진짜 잘 팔렸어요. 매대가 있으면은 이렇게 다 엄청 큰 매대였는데 이게 다 제가 한 패키지로 다 쌓여 있었어요. 유튜브에서 몬스터 액괴를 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제가 한, 이게 제가 한 디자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디자인에 대해서 제가 한 디자인이고 이것도 제가 캐, 제가 개발한 캐릭터예요. 제가 개발한 캐릭터, 눈알, 컨텐츠, 그리고 계속적으로 이 제가 이제 그만둔 이후에도 계속 이렇게 패키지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몬스터 액괴가 뭐 이렇게 팡팡 와이티비에서도 많이 나오고 계속 유튜브 채널에서 많이 리뷰를 해주더라고요. 거의 대부분의 완구 그런 완구, 문구 하시는 약간 장난감 하시는 그런 유튜버들은 제가 한 패키지를 다 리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뭐 캐리, 몬스, 캐리, 캐리도 이렇게 제가 한 몬스터 액괴를 가지고서도 패키지 리뷰를 많이 해주셨고요. 너무 잘 되다 보니까 또 이런 상품도 계속 나오고 계속 제가 개발하고 했었어요. 그래서 이제 좀 뭔가 이렇게 장난감의 뽀로로랑 같이 제가 개발한 캐릭터랑 같이 있으니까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제품이 너무 잘 되다 보니까 이렇게 광고도 되게 많이 나왔어요. 뭐 이런 광고도 나오고, 어쨌든 제가 이렇게 문구 회사에서 그것도 이마트 전국 매장이죠. 전국 매장에 거의 입점이 되었었거든요. 전국 매장에서 이제 칠, 팔월 그런 매출을 계속 일 위를 유지했었어요. 제가 한 디자인이. 이제 조금 꿈이 컸거든요. 문구 회사에 있다 보니까 이제 좀 더 큰 그 완구 회사에 가고 싶은 거예요. 장난감 있잖아요. 장난감인데 그냥 장난감이 아니라 좀 우리나 어쨌든 좀 그래도 규모, 규모가 있는? 음, 규모가 있는 그런 장난감 회사를 가고 싶어서 이제 포트폴리, 포포를 준비를 하죠. 포포를 준비를 해서 완구 회사로 이제 이직을 합니다. 완구 회사로 이직을 했어요. 완구 회사로 이직을 했는데 또 이제 다른 어떤 분들은 완구 디자인에 대해서 되게 생소하실 것 같아요. 완구 디자인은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뭐 하는 거지? 라고 되게 생소하실 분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음, 완구 디자인에 관해서는 뭔가 궁금하실 분들이 궁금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고 또 분명히 완구 디자이너를 준비하는 분들도 있을 거란 말이죠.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그냥 완구 회사는 어떤 것이다, 어떤 어떤 회사가 있고 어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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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을 한다 라고 어, 약간 설, 약간 리뷰를 해보고 싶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한 사, 오 년 동안 문구 완구 회사에서 있었거든요. 이제 저는 한 사, 오 년, 지금 거의 오 년 차가 넘어가는데 사, 오 년 동안 문구, 완구 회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업종에 대해서는 진짜 빠삭해요. 바삭, 바삭, 바삭합니다. 정말 정말 거의 다 모든 국내 업체를 다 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직도 많이 준비했었으니까. 일단은 완구 디자인 회사는 여러분들이 제일 많이 아시는 영실업이라고 제일 우리나라에서 큰 데가 있죠. 아, 우리나라에서 제일 큰 데는 아닙니다. 거의 어, 하스브로 외국계거든요. 외국계인데 이제 여기가 레고, 레고 취급하는 회사여서 이쪽에 디자이너 티오는 거의 없어요. 전 본 적이 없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음, 영실업이라고, 이제 영실업은 여러분들이 제일 잘 아는 콩순이? 콩순이 있고 주주, 그리고 또봇이 있죠. 또봇 있고 이렇게 등등등등등 이렇게 해외 또 해외 제품, 해외 제품 수입해서 파는 것도 되게 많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 그리고 손오공이라고 있는데요. 손오공이 이 회사가 또 남아 회사예요. 이제 터닝 메카드, 터닝, 터닝 메카드 한때 엄청 열풍이었잖아요. 터닝 메카드, 터닝 메카드, 터닝, 터닝이랑 그리고 카봇으로 되게 유명한 회사인데, 여아는 거의 저, 여아 사업은, 여아 사업은 접었어요. 이제 여아 사업은 소피로비라고 있었거든요. 소피로비 있는데 이건 거의 접고 남아 쪽으로 가는 회사인데, 이 손오공이라는 회사가 이제, 어, 마텔에 매각을, 마텔이 매각을 했어요. 마텔이 매각을 하고 이 손오공에서 아들이 있죠. 이제 회장이 있으면 여기 또 아들이 있거든요. 실제 사람이에요, 사람. <laughs> 아들이 그 이제 회사를 차렸어요. 왜냐하면 터닝메카드랑 카봇 등은 이 아이피가 굉장히, 음, 큰, 큰 것들이잖아요. 아이피가 그 지적 재산권, 즉, 지적 재산권이라는 거거든요. 직접 재산권인데 이 아이피가 엄청나게 크다 보니까 이것들을 다 마텔에 넘기긴 아깝잖아요. 그래서 이것, 이것을 이제 회사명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아, 회사 이름 검색해서 찾았어요. 초이락이라고, 초이락 콘텐츠 회사인데 이 아들이 이제 초이락 회사를 세워서 이 터닝메카드, 터닝메카드 카봇 아이피를 가지고 오죠. 초이락으로. 그리고 이렇게 지금 제가 다시 정리를 할게요. 완구 디자이너, 미래 완구 디자이너 분들을 위해서. 미래 완구 디자이너 분들은 보세요. 그리고 이제 여아 쪽으로 미미월드가 큰 데가 있어요. 이쪽은 거의 남아 사업도 하는데 약간 정말 미미라고 그냥, 그냥 그 이 자체가 브랜드예요. 미미라고. 되게 여아 쪽으로 강세인 회사가 있고, 그리고 토이트론이라는 회사가 있고요. 이쪽은 뭐 실바니안, 실바니안, 뭐 약간 좀 수입하는 제품들 되게 많고요. 달리미도 있고, 뭐 여아 쪽, 여아 쪽이 되게 많아요. 여기도 토이트론도 여아 쪽. 진짜 매출액이 거의 여기는 뭐 천억, 천억대? 여기까지 천억대고, 이쪽은 한 칠백억, 미미는 칠백억, 토이트론은 한 삼백오십억 하는 데고요. 그리고 그 밑에, 밑에 영, 밑, 약간 삼백오십억보다 좀 밑쪽 영업이익을 내는 회사들은 이제 원앤원이라고 있고, 보쌈 회사 아니에요. 장난감 회사예요. <laughs> 원앤원 있고, 그리고 또 약간 삼진 인터내셔널이라고 삼진 회사도 있고, 여러분 또 큰데 하나 빠졌어요. 오로라 월드. 오로라. 오로라라고 여기도 한 매출 천억대 하는 회사고요. 여기는 되게 봉제 쪽으로 유명해요. 봉제로 오로라는. 지금 약간 신비 아파트를 이 회사가 하고 있는데 매출이 되게 잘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이, 여기가. 그리고 원운인 삼진. 그리고 약간 또 내수 시장이 있어요. 완구가. 내수 시장에서는 또 뭐 나이스토이, 뭐 또 뭐 이종옥 토이 엄청 엄청 많은데, 그래도 저 지금은 기억이 잘 안 나네요. 저도 좀 오래돼가지고. <laughs> 완구 디자이너가 가져야 할 성향은 제가 봤을 때는 일단 귀엽고 귀여운 거 줘야 돼요. 귀여운 거를 좋아해야 돼요. 귀여운 거를 좋아하거나, 그리고 아기자기한 게, 뭐 아기자기한, 아기자기한 게 귀여운 거죠. 아기자기한 거 좋아. 아이들을 좋아하면은 되게 좋겠죠. 이 완구 자체라는 게 약간 아이들 타깃이니까. 그리고 음, 크리스마스, 어린이날, 어린이날에 일할 수 있는 분들, 일할 수 있는, 나는 이날 무조건 쉬어야 된다, 이런 사람들은 완구 디자인을 하지 못합니다. 무조건 연휴, 연휴에도 크리스마스 어린이날에는 일을 무조건 필수로 해야 된다. <laughs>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이런 마인드가. 그래서 엄청 말해주고 싶은 게 진짜 티엠아이가 진짜 많은데 참겠어요.
제가 이천 몇 년 언제부터 지금, 지금은 업종을 바꿨어요. 지금은 업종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업종이 바뀌었는데 현재 전까지 이렇게 제가 했던 디자인 회사들을 설명을 해드렸고요. 음, 만약에 나중에 답변으로 그냥 좀 더 저, 더 자세하게, 더 자세하게 질문 같은 거 남겨주시면은 제가 또 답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는 다음에는, 다음 시간에는 제가 한 포트폴리오? 포폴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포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여드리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이제 내일 출근하러 가야 돼서 자야 돼요. 지금 벌써 거의 열두 시가 되어 갑니다. 밤 열두 시. 너무 피곤해요. 너무 졸려. 그러면 저는 이제 자러 갈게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고 다음에 저의 포폴 영상도 잊지 말아주시고 꼭 기다려주세요. 안녕. 빠방 뿅.